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초중급 낚시꾼에게 안성맞춤인 스피닝릴 CS4000. 민물과 바다에서 모두 사용 가능하며 4% 할인된 가격으로 즐거운 낚시를 시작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시마노 액티브캐스트 릴 갯바위 원투 낚시에 딱 26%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 기회. 지금 바로 확인하고 행운을 잡아보세요. 3위입니다. GOSH 낚시릴 거치대는 튼튼한 레드파인 소재로 핸드메이드 제작되어 특별합니다. 지금 구매하면 원가보다 저렴한 가격으로 득템할 기회 놓치지 마세요. 2위입니다. 강력한 드랙력과 경쾌한 드래그음을 자랑하는 고성능 낚시릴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민물과 바다 모두 사용 가능하며 뛰어난 기어비로 낚시의 즐거움을 더해줍니다. 1위입니다. 낚시릴 튜닝 핸들로 더욱 강력한 낚시를 즐겨보세요. 시마노, 다이와 릴과 호환되는 멋진 건스모크 색상 더블 핸들이 단돈 22,500원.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